잘 보이시나요?
네.
네, 우선 비 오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많이 오늘 참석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인도리그 같은 경우에는 작년 1월, 2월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 용인에서, 그리고 식시즌은 용인대학교에서 4월부터 10월까지. 작년 대회별 경기 수는 아래와 같습니다. 이제 개인별 참여 경기 수 결산을 한 거고요. 생각보다 경기 자체가 되게 많아진 것도 의미가 있었고, 전년도, 전전년도 대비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의 참여가 있었다. 약간 꾸준한 참여가 있었다. 라는 게 이제 좀 큰 의의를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4년 플랜에 대해서 이제 조금 간단히 얘기를 해보면, 성인부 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곧 다가올 인도, 그리고 KNSL, KNL, 그리고 여름 리그가 있을 예정이고, 첫 번째는 신규 심판 선발 및 육성 최소 3명. 작년 하반기에 이제 조인한 여러분들 제외 올해 신규 심판 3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상 콘텐츠 제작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 말에 고교리그 때 bodycam POV를 시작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할 게 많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예전부터 이제 석진 심판부장님과 얘기를 했던 것처럼 교육용 자료도 만들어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 투자를 해서 이런 영상 콘텐츠를 조금 적극적으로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내가 진짜 대회를 가서 바라볼 수 있는 경기장의 view, 나한테 하는 hospitality 뭐 이런 거를 다 느낄 수 있게끔 영상이 하나 있으면 되게 매력적이지 않을까.
피트니스 테스트 관련돼서인데 이제 이게 약간 좀 <laughs> 정기 룰 시험과 피트니스 테스트를 실시를 할 예정이고요. 러닝 크루처럼 어쨌든 저희는 러닝이 좀 생활화돼 있어야 된다.
중요하죠.
라는 이제 심판부 이사님의 이제 띵언을 받들어서 <laughs> 시간 될 때 뭐 되는 사람들끼리라도 뭐 주말에 뭐 아침에 한번 모여서 뛰고, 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룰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강제하기 위한 수단 중 하나죠.
아, 그렇지. 좋아요. 나 그 보고서도 이렇게 써 이제.
어떠신가요? 떨리시나요?
아, 떨립니다.
그래서 이거 PDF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시험 논지 좀 오래됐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오.
떨어지면 강등 되나요?
아, 지금
레오 trainee로 그럼 내려가는 거야?
컴으로 하는 게 낫다.
섀도우로.
기본적인 거 말씀드리면 복장, 긴 하의, 주로 골프 바지 사시면 되거든요.
아, 나네.
식시즈 때는 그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카드가 있어야죠. 이제 위험한 것들, 슬래시, 뭐 illegal body check, cross check 이런 것들 5분에서 3분 사이, 그리고 expulsion 파울들은 싸우거나 진짜 폭언, 그 경기에서 남은 시간 동안 영구 퇴장 조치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맛있겠다. 진짜. 딱 양꼬치집이 있네.
김동준 씨.
오늘 미팅 어떠셨나요?
굉장히 건설적인 대화 많이 나눴습니다.
<laughs> 나래 있는 인도가 첫 데뷔실 텐데.
네. 아, 너무 기대되고 설렙니다. 훌륭하신 심판 선배님들 도움 받아가지고 잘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역시 사회생활 잘하시네요. <laughs> 레오 씨.
네? 안녕하세요.
다음 달에 저희 가시마 오픈 가잖아요.
가지마.
가시마. <laughs> 안 되겠네요. 여기 드립이 안 되겠다 여기는. <laughs> 어떨 것 같아요? 첫 해외 이제 교류전이 이제 나가서 하는 어떤 게 제일 기대돼요?
쪽팔리고 싶지만 않습니다.
원래 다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죠. 화이팅! 레오가 말아주는.
레오가 말아주는.
몰라.
그리고 잔을 두 개를 겹쳐. 소주잔.
그 경계선 보이지?
컵에 받아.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왜 이렇게 웃기지?
그 다음에 맥주는 소주잔 풀로 두 개. 그럼 대충 이제 아는 거야. 너가 아, 요 정도 풀.
엉아들이 알려주는 꿀팁.
하나 더, 하나 더. 그러니까.
레오 여기 거품이 좀 많네. <laughs> 거품이 좀 많네.
찍어.
네.
거품 올라오게 됐어. 다음 거. 그렇지. 난 나눠주고 이제.
자, 이제
어르신이라니.
순서대로 또 이게
또 순서대로.
올해 2024년
잘한다. 잘한다.
시작이 좋네.
제가 이제 처음으로 들어왔으니까 이제 끝날 때는 L1 레오로 한번 뛰어 넘어보겠습니다.
오!
짠!
짠! 어우, 역시 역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레오야.
아, 진짜.
레오 지금 어이없다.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잘 마시게. 잘 부탁한다고 그래.
부탁드립니다.
오.
한번 받아보는 게
전설의 푸타차야.
성인 첫 경험이
20살만 할 수 있는 브이로그.
성인 첫게 팬서스였는데 팬서스에서 배우고 석진이 형
치즈 맛이 좀
당겨놓으니까 얘가 이 안에서 잡은 거지.
그냥 그러고 넘겼는데 이러고 있어.
얘가 이렇게 넘겼더니 얘가 잡고 있어. 야 이거 뭐야. 그러면서도 행잉인 거지.
근데 이게 잡히고 이렇게 했더니 이건 빠지는 거지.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원래 천천히 내리는 게 자연스럽게 좀 내려야 돼.
이렇게.
안 빠지는데요? 내가 막 눌러놨어.
이거면은 flag야.
근데 이제 그때 배운 게 너무 도움이 되니까. 안녕하세요.
그걸 이제 애들한테
이태용 씨는 취하면 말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와우.
네, 이런 과정들이 제가 그 5월 고교 토너먼트 때까지 카메라 풀 세트를 사가지고 팀 지브라에 올릴 거 사진 다 찍어주겠습니다.
6명을 위해서.
제가 수경이 누나랑 <laughs> 미디어 팀 해가지고 찍겠습니다. 진짜로.
어길씨?
어길씨?
삭발? 삭발?
삭발? 삭발?
아니.
아 왜냐면 어길 일 없으니까.
오케이.
그렇게 하면 불법이야.
진짜 진짜 마지막 진짜 약속.
올리면 되겠다.
오케이.
예, 약속.
겨울이네 겨울.
오늘 지브라 신년회를 마치고 이제 모두 귀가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헤어질 시간.
내가 볼 때 얘네 집에 못 가.
빠빠이.